216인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자, 원기둥이 있는데, 자, 원기둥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밑면의 둘레 길이가 얼마냐면은 2파이 R이지, 그지? 더하기 그 다음에 높이가 있겠지, 그지? 높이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지? 높이를 더해서 얼마가 된다고? 216이 된다, 이런 얘기지. 이해가? 둘레 길이 2파이 R, 거기 높이 더했어, 그지? 그게 216이라는 얘기야. 자, 그때 부피가 최대일 때, 부피는 파이 R 제곱 H, 이렇게, 이게 부피란 말이지. 그럼 우리는 H 대신에 뭘 쓸 수 있냐면은 216 빼기 2파이 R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지? 이해가? 이렇게 쓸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얘를 곱해주면 얼마가 되냐면은 2파이 제곱, 2파이 제곱 R 세제곱이 되고, 그지? 더하기 216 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파이 R 제곱 216 파이 R 제곱 마이너스, 어휴, 마이너스 2파이 제곱 2파이 제곱 R 세제곱, 그지? 이게 부피야. 이걸 미분해버려. 자, 보면 미분하면은 R에 관해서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6이 되고 파이 제곱 R 제곱이 되겠지, 그지? 2가 가면 얼마? 432, 432 파이 R 이렇게 된다, 그지? 얘가?
네.
자, 이걸 마이너스 6 파이 R로 묶어줘. 432를 6으로 나눠주면 76에 42고 12가 넘으니까 72가 나와, 알았지? R 마이너스 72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됐을 때, 알았지? 여기 마이너스니까 0이고 여기가 얼마일 때야? 72일 때다, 이거지, 그지?
네.
72. R이 얼마일 때? 72일 때다, 그지?
네.
이게 좀 약간 잘못됐나? 여기다 72 집어넣으면 얼마야? 144 파이야, 그지? H는 216 빼기 144 파이 이렇게 돼. 자.